30대 후반에 결혼해 아이 없이 지낸 9년차 주부 정 씨. 2살 연상의 남편은 술과 도박, 게임에 빠져 아내와는 대화도 거의 없이 지낸다고 하는데요. 휴대전화에는 성인물 시청 기록이 남아있어서 아내는 얼굴도 모르는 여자와 함께 셋이 사는 기분이 들 정도라고 합니다. 심지어 지난 가을에는 남편이 성인 안마방에 다녀온 사실을 뒤늦게 알고 충격에 빠진 아내. 남편은 각서를 쓰며 용서를 빌었지만 아내는 오히려 성의 없는 각서 내용에 이혼 결심이 확고해졌다고 합니다. 남편 친구들을 비롯해 아주버님까지 대한민국 남자는 원래 다 그렇다며 아내 속을 더 뒤집는데 정말 아내가 속 좁고 유난스러운 걸까요?
자, 결혼 9년차 사반 가족분께서 답답한 마음에 글을 올린다 하시면서 제보를 주셨어요. 제작진이 아유 얼마나 속상하셨어요. 이렇게 드린 문자를 보고 펑펑 우셨답니다. 남편 때문에 속이 많이 상하셨던 것 같은데 이 남편 만약 지금 이 방송 보시면은 어디 얘기할 데도 없어서 혼자 속 끓였던 이 아내분 마음을 좀 헤아리셨으면 좋겠다. 자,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나요?
네, 주부 정 씨고요. 올해로 46살입니다. 결혼 9년 차입니다. 이 38이라는 나이에 이 2살 연상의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이 남편의 직업은 페인트공이었는데요. 결혼 초반부터 이 술, 도박, 그리고 성인물 시청, 이것 때문에 정 씨의 속을 썩여왔다고 합니다. 이 남편이 워낙 말수가 적어서 그 일이 없는 비수기면 일주일이든 열흘이든 정 씨랑 단둘이만 계속 붙어 있곤 하는데 그때도 하는 말이라곤 뭐 밥 먹을래? 커피 마실래? 이 정도가 전부였다고 하고요. 하루 종일 게임하고 웹툰 보고 성인물 보고 뭐 바둑이나 낚시 관련 영상 보고 하면서 자기만의 세계에만 빠져 있었다고 합니다.
9년간 그걸 참고 사셨군요.
그렇죠. 술자리에서 지인의 소개로 이제 만났다고 하고요. 처음에 동거를 한 10개월 정도 했다고 하는데 말수는 좀 적어도 속이 따뜻한 사람 같았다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매일 또 술을 마셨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밥을 제대로 못 챙겨 먹고 해서 몇 번 가서 밥을 해주다가 좀 동거를 하게 됐고, 그러다가 이제 이 10개월간 동거를 하게 됐는데 문제가 좀 있어요. 이 사람 이 친하게 지내는 무리가 있었는데 남편만 유부남이고 나머지는 그냥 와서 계속 술 먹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정씨 표현에 따르면 둘이 사는 게 아니고 합숙생활, 단체 생활하는 기분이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아유. 신혼집에 외간 남자들 불러가지고 그냥 아지트가 됐어, 아지트가.
그리고 그 남자들의 술 먹고 하는 얘기가 여기서 저는 정말 이해가 안 가는데 성인물 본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남편을 포함을 해서. 그럼 성인물이라는 게 어떤 여성들이 뭐 그런 어떤 성적인 그 관계를 갖는다 이런 얘기일 거 아니에요. 누가 뭐 어떻다더라 인물에 관해서 얘기하고 그러면 아내 입장에서는 그 얘기를 같이 듣고 있어야 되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참다 참다 한 번 얘기를 꺼냈대요. 이제 좀 그만 좀 봐라라는 식으로 했더니 기대하기는 제보하신 분이 기대하기로는 그래 너 이제 결혼했으니까 야 배우자도 있는데 그럼 되겠냐. 우리가 잘못했다 이런 얘기가 나올 줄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아, 대한민국 남자들 다 그러고 사는데 왜 그래? 왜 남편 핸드폰을 뒤지시는 겁니까? 그 핸드폰 뒤지는 게 오히려 불법이에요. 뭐 긁어 부수는 만드네 라면서 오히려 이분을 나무랐다라는 거예요. 친구들이. 여기서부터 저는 뭐가 내가 뭘 잘못 알고 있나 싶을 정도예요.
아, 교수님 그때 손절을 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친구들이 정말 좀 나쁘네요. 근데 이제 친구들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잔소리를 하냐, 대한민국 남자 다 그렇지, 막 이렇게 얘기해도 남편은 본인의 아내고 또 아내가 속상해하고 있고 본인이 잘한 거 하나도 없고 잘못했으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마, 우리 아내 말이 맞지, 그만둬, 막 이렇게 좀 중간에서 딱 잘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듣고 있다가 그냥 허허거리고 딴청 피우고 이렇게 마치 아내가 들으라는 듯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고 두려움 뭐 약 맞장구도 안 치고 뭐 이러고 있으니까 이제 정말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가? 내가 뭔가 잘못했나? 뭐 이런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라고 합니다.
자, 이것만도 정말 견디기 힘든데 1년 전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셨다는 거예요. 남편의 친형, 그러니까 제보자에겐 아주버님. 아주버님이라는 자가 지 친동생을 데리고 안마방에 갔다는 겁니다.
네, 이 아주버님도 남편이랑 같은 일을 하고 있는데 일손 부족하다면서 남편을 출장에 같이 데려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남편이 일 다 마치고 숙소 들어왔다면서 영상통화까지 했는데 나중에 카드 내역을 살펴보니까 이 안마방을 갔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이 아내 알기로는 그런 곳이라고 해도 술 취한 사람들은 잘 안 받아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여러 명이 같이 우르르 갔으니까 뭐 단체로 오일 마사지를 받았나 하는 정도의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그렇지 유사성행위가 이루어지는 퇴폐업소로 보이는데 왜 유부남인 남편을 그것도 아주버님이 데려갔나, 이 사실에 너무나도 배신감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자, 아주버님한테 당연히 막 뭐라고 하셨겠죠. 어떻게 제 절 봐서라도 동생 데리고 이런 데를 가십니까? 따졌더니 돌아온 대답 직접 들어보시죠.
아주버님한테 아주버님 출장 가서 이렇게 하면 앞으로 못 믿고 살아요. 이랬더니 아 재수씨 미안해요 하더니 아이 남자가 일하고 피곤하고 이러면 그런 데 다닐 수도 있지. 자기가 오히려 화를 내시더라고요. 아주버님이란 사람은 친구들이 막 그렇게 놀러 다니고 하면은 야 너는 응, 결혼했는데 그렇게 살면 안 되지. 재수씨도 있는데 형이 이렇게 말려야 되는데 그런 노는 거를 말리기는커녕 부추겨서 같이 다니고.
처음에 그 대화를 할 때만 해도 정말 페인트 일 하면서 피곤하니까 이렇게 진짜 무슨 스포츠 안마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역시나 저런 데였다는 거예요.
네, 맨 처음에 그냥 그냥 안마방에 갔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제보자는 좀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았던 거죠. 그것도 아주버님이 데려갔다라는 것이. 그래서 그거를 따졌었는데 그때 충격을 받았는데 나중에 알게 된 거예요. 이 안마방이 보통 안마방이 아니라 성매매까지 하는 안마방이라는 걸 알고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이런 얘기에 대해서 아주버님도 또 아, 남자가 너무 피곤하면 그럴 수도 있지라고 대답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내는 너무 속상해서 이제 잠도 안 오고 그래서 울다 울다 지쳐서 남편한테 이혼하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혼하자.
그러니까 그냥 뭐 남편은 이혼하자고 아내가 얘기하면 막 빌고 길게 <laughs> 뭔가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또 무뚝뚝하고 얼렁뚱땅 넘어가는 거예요. 뭐 미안해, 미안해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혼 언제 할 건데 내년 봄에 하자. 그래, 아니 이혼하자 그랬더니 아니 그냥 내년 봄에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내년 봄에 하냐? 할 거면 지금 하고 라고 했더니 그때 하면 그 사이에 네 맘이 풀릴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 보이니까 안 그래도 지금 아내는 너무 속상한데 이런 남편의 이런 얼렁뚱땅 태도가 더 속상한 겁니다.
자, 이 사연자 제보자분께서는 이 남편이라는 사람이 쓴 각서도 보내주셨어요. 자, 이 와중에도 남편 자존심 걱정을 많이 하시던데, 아, 박지훈 변호사님이 좀 그 내용을, 그 화면 좀 보여주시죠.
예. 자, 각서를 좀 적었는데요.
예.
그 각서 내용을 제가 좀 뭐 내용을 좀 읽어드리면요. 중간에 이제 내용입니다. 마누라 말에 귀를 기울이면서 이거 찍찍 꺼요. 끄고 좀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노름도 하지 않고 술도 적당히 마시고 바람은 절대로 피지 않겠습니다. 낚시도 가하지 않게 적당히만 다니겠고 라고 이렇게 쓰고, 이게 이제 각서의 주된 내용이긴 합니다. 자, 각서를 제가 많이 봤어요.
예, 예.
뭐 제가 저는 쓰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많이 봤는데, 왜냐하면 법적으로 의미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예.
특히 뭐 이혼 소송을 하거나 할 때 각서가 어떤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어떤 그 서류를 쓸 수가 있거든요.
아유.
저렇게 무성의하게 쓴 각서는 잘 없습니다. 더군다나 적당히란 말들이 계속 들어가거든요.
아, 진짜 성의가 하나도 없다 그러시네, 지금.
술도 적당히 마시고 낚시를 과하게 <laughs> 적당히 하고 이러면 아내가 원하는 거하고 좀 다르죠. 완전 다르게 지금 하는 이 부분, 또 여기서라도 사실 각서 쓸 때는 당신 이렇게 막 존칭을 쓰거나 극존칭을 쓰는데 마누라 이런 부분도 있고, 그런 걸 봤을 때는 반성의 각서라기보다는 그냥 쓰는 각서 즉즉 끊고 이런 느낌이 들어 보입니다. 뭐 이거는 뭐 제 개인적 주관이기도 한데요. 각서가 법적인 효과를 부여받을 수가 있어요. 특히 아내 같은 경우는 이런 각서 받으려면, 다음에 받으려면 뭐 육하 원칙에서 사실관계 좀 적어놓는 게 좋고요.
예.
필요하다면 뭔가 불이행의 효과 같은 것도 적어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좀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
각서가 아니라 낙서다라고 하십니다.
자, 사반 가족과 패널분들에게 직접 물어보고 싶으셨답니다. 오늘의 궁금증 제보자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시죠.
저는 진짜 이거를 좀 이혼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이게 정상인 남들도 다 이렇게 참고 살고 다른 유부남들도 다 이러는데 저만 유나 떠는 건지 전 이게 진짜 궁금해서 제보를 했었던 거예요. 진짜 제가 상담하고 싶은 게 저만 대한민국 여자들 다 이렇게 참고 사는데 저만 이렇게 못된 년인가.
자, 오늘의 궁금증 짚어봅니다. 술, 도박, 성매매 다 하는 남편. 남자들은 다 그렇다는데 이거 맞습니까, 양 변호사님?
그럴 수가 없죠. 근데 참 우리 그런 얘기 흔히 하죠. 그 뭐 눈이 세 개인 나라에 가면 눈 두 개인 사람이 비정상이 돼버린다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제보자분이 딱 그런 환경에 처해버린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남편분도 되게 안타깝지만 그런 환경에 둘러싸여 있어서 주변에 같이 있는 사람들이 죄송합니다, 아니라면 뭐 다른 얘기를 하시면 좋겠지만 저렇게 가서 무성의하게 쓰지 않았을 것 같고 저 아주버니라는 분도 저렇게 나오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이 제보자분도 저기에 있는 머무르는 한은 계속 저렇게밖에는 아마 저 주변 사람들은요 진짜로 제보자를 이해 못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들은 그렇게 살기 때문에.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건 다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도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남자들이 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자, 박 변호사님 딱 한 말씀만.
정신 차리셔야 될 것 같아요. 각서도 제대로 좀 쓰시고, 예, 아내분이 아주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교수님.
네.
심리 상담도 이 제보자분께서 알아보셨다는데 형편이 또 그렇게 넉넉치가 않아서 엄두를 못 내고 계신데요.
네, 그러시군요. 네. 이 남편이 지금 뭐 그냥 성인물 정도 보는 정도가 아니라 지금 술 도박 문제, 성인물 보는 문제도 있고 성매매도 있고 보니까 가정 살림이 어려울 정도로 낚시도 자주 가시는 것 같고 성의도 없어요. 그런데 더 문제는 이 남성이 이렇게 총체적으로 잘못된 질서 없는 생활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에 둘러싼 사람들이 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못했다라는 걸 깨닫지 못하도록 깨닫게 해줄 사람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잘못하지 않았다라고 우기는 방향으로 친구들도 형제도 다 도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외로움과 고통을 느끼시는 것 같은데 일단 이 부부가 이혼하지 않으려면 도대체 이 아내의 생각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얘기해 줄 수 있는 합리적인 사람들과 대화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3자도 좋고 그냥 뭐 일반인들도 좋고 저희 사건 반장이 의뢰하신 것도 잘하신 것 같아요. 이런 생활을 하시는 것이 정상이 아니잖아요. 술 마시고 도박하고 성매매하고 네, 이런 것들이 분명히 그냥 남자라서 그럴 수 있다라고 넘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목소리를 아내가 남편이 함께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뭐 참 주제 넘은 얘기지만 이 기자 이혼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뭐라고 하십니까?
네, 땅땅님, 대한민국 남자들이 명예훼손으로 고소해야 합니다 하셨고요. 삐삐님, 가족이나 친구나 다 끼리끼리니까 본인들 입장에선 모든 남자가 다 그렇다고 생각하는 거죠. 한마음님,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무조건 빨리 이혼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하셨습니다.